영토 주권 침해 행위를 하고 있고 필요시 군사력을 동원하겠다라고 엄포를 놓고 있고, 그러면서 지금 관세 전쟁, 그러면서 이게 비단 한국만이 아니라 일본과 그다음에 유럽 국가들에게도 이제는 관세에 대한 부분들 포문을 열고 총구를 들이댔어요. 그 다음 수순은 이제 환율 전쟁으로 좀 갈 거로 보는데 환율을 건드릴 거라는 거죠.
중국의 경우에는 국방비 진짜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국방비만 보면 거의 뭐 전쟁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할 텐데 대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리스크가 큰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국방비를 막 이렇게 대규모로 늘리지는 않고 있는 것 같아요.
오, 정확한 지적이세요. 제가 중국과 대만의 국방비 지출액을 최근 30년부터 현재까지를 쭉 추이 분석을 해봤거든요. 중국은 한 해도 빠짐없이 매년 국방비를 증액해왔어요. 그래서 국방비를 엄청나게 증액해온 반면에 대만은 GDP 대비 국방비가 해마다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대만의 국방비가 GDP 대비 아마 1%를 겨우 넘기나 그럴 거예요. 예. 그러면서 지금 사실은 그런 부분들을 보면 대만이 그런 중국의 어떤 안보 위협을 겪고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일종의 넌센스? 약간 좀 아이러니죠, 사실은.
약간 미국에 의존한 거 아니에요?
그니까요.
근데 우리나라를 보면 최근에 우리 K방산의 위상이 높아지고 있는데 이제 뭐 가격 경쟁력이나 무기의 성능 우수성, 그다음에 납기 이행에 대한 능력, 이 삼박자가 고루 맞아 떨어졌다고도 하지만 그럼 이 삼박자가 고루 떨어지기 이전에 그럼 이 근저는 뭐냐, 이 배경은 뭐냐? 1950년 6.25 전쟁, 한국전쟁 벌어진 이후로 53년 7월 27일 휴전이 됐어요. 휴전이 된 이래로 반세기가 넘는 기간 동안 우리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 유례가 없을 정도로 유독 우리나라만 한 번도 우리는 우리나라의 국방비 예산을 감축하거나 줄이지 않고 우리는 국방비를 매년 늘리면서 방위력 개선과 그다음에 우리나라 방산 역량 기반을 높이는데 우리는 집중적인 투자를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1990년 이제 탈냉전 이후 일종의 평화의 시기가 도래됐던 그 시기마저도 전 세계 미국을 필두로 많은 나라들이 군축, 그러니까 군축이라고 하는 게 일종의 이제 상위 개념은 군비 통제인데요. 군비 통제라고 하는 개념의 핵심은 군비 축소예요. 근데 전 세계 모든 나라가 군비를 축소하던 시절에도 유독 전 세계에서 딱 한 나라만이 여전히 군비를 강화했었는데 그게 바로 우리나라였어요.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대만 입장에서는 최근에 대만 군사 전문가들하고도 저도 얘기를 해보니까 우리나라를 엄청 부러워해요.
대만이 못했고 대만이 하지 않은 걸 우리나라가 해내니까 대만의 군사 전문가들이 한국 우리 K방산을 너무 부러워하던데, 그러니까 저도 굉장히 좀 자랑스럽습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뭐 혹자는 전쟁에 그런 인명을 살상하고 전쟁에 활용되는 그런 수단이 되는 무기 산업인데 이거 수출되는 것도 뭐 마냥 좋아할 일이냐고 하지만 아니에요. 어떻게 그렇게 순진한 동화성 얘기를 할 수 없는 게, 강력한 군사력을 보유해야만 평화가 유지될 수 있고 또 우리나라 무기가 해외로 수출됨으로써 세계 평화에도 이바지한다는 측면을 우리 국민들, 우리 구독자분들은 자랑스러워하셨.
제 생각이 뭐냐면 트럼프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반도체 TSMC 지어서 미국에 있는 것들 다 수주 받아가지고 돈을 엄청나게 벌면서 방위에는 투자를 제대로 안 하고 미국에 의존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그럼 트럼프 입장에서는 내가 이 꼴을 그대로 본 상태로 그냥 지켜줄 수는 없겠다. 뭔가 좀 많은 걸 요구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어떤 걸 요구할까요?
그러니까 트럼프는 지난 1기 행정부 시절에도 자국의 안보는 그 나라 스스로 지키라고 하면서 그 미국의 우방국들에게 국방비 증액을 늘리라는 요구를 했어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미국이 이제는 경찰국가로서의 지위를 스스로 내려놓고 철저한 자국 실리주의와 자국 우선주의로 돌아서겠다라고 이미 천명을 했고, 그러면서 First America, America First를 외쳤고, 그러면서 2기 행정부 들어서면서 이러한 지금 분위기가 조금 더 강화되고 있는 상황인데 철저하게 자국 실리주의와 국익 우선주의로 갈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미국이, 트럼프는 아마 그 생각을 하겠죠. 미국이 대만을 왜 지켜줘야 되는지, 그럼 그 지켜주는 데 대한 반대급부를 생각할 거예요. 그러니까는 제가 이것도 좀 조심스러운 얘기인데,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뭐 관세 4배라는 이야기도 하고, 그리고 방위비 분담금도 2배, 3배, 4배, 5배가 아니라 막 10배 달하는 터무니없는 방위비 분담금 액수를 제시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지금 트럼프가 첫 번째 영토 주권 행위, 영토 주권을 침해하는 그런 행위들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린란드라든가 또는 뭐 파나마 운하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실질적인 영토 주권 침해 행위를 하고 있고, 필요시 군사력을 동원하겠다라고 엄포를 놓고 있고, 그러면서 지금 관세 전쟁, 그러면서 이게 비단 한국만이 아니라 일본과 그다음에 유럽 국가들에게도 이제는 관세에 대한 부분들 포문을 열고 총구를 들이댔어요. 그 다음 수순은 이제 환율 전쟁으로 좀 갈 거라고 보는데, 환율을 건드릴 거라는 거죠. 미국이 이미 또 기축통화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결국 환율을 건드릴 건데, 그러니까 일련의 이런 과정들, 그러면서 제가 쭉 생각했던 게 결국은 우리 한국에 대해서는 미국이 원하는 게 뭘까? 그러니까 결국은 방위비 분담금을 증액하고자 하는 부분인데, 작년 연말에 이미 타결이 됐지만 다시 재협상을 하려 든다는 거죠. 그러면서 트럼프는 그 방위비 분담금 액수를 늘리려고 하는 이런 부분, 그러니까 이제 뭐 11월 5일 지난해 미국 대통령 선거 직전에 유세 현장에서도 그런 말 하지 않았습니까? 한국을 탁 콕 집어서 그 한국은 그 안보에 있어서는 무임승차하는 국가이자 그리고 경제에 있어서는 적이다. 그러면서 대미 역대급 흑자를 기록하는 한국은 이제는 미국의 적이라고 하는 말도 서슴없이 하는 사람인데, 저는 왜 갑자기 이런 얘기를 했냐면 트럼프는 아마 주한미군도 수출한다고 생각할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 트럼프식의 셈법, 그러니까 트럼프는 딱 이 책상에 올려놓고 트럼프식의 나름의 트럼프식 셈법을 놓고 계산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미국에 유리하고 뭐가 이렇게 문제가 있는지를 딱 하면서 대만에 대해서도 그걸 요구할 수 있죠. 그러면서 대만에게 TSMC를 미국 본토로 이전시키라든가 또는 그 외에 다른 미국이 아쉽고 미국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그에 대한 요구를 할 수도 있고, 그런 반대급부 없이는 미국이 결코 대만에 대한 그런 군사적 지원이나 대만을 지켜줘야 될 그런 명분만 갖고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명분이 중요하면 한미동맹도 혈맹인데 한미동맹이 그렇게 중요한데 주한미군 감축이 아니라 철수 얘기까지도 번번하게 한다는 게 그건 납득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트럼프라는 사람에 대한, 트럼프에 대한 인물에 대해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바라봐야 된다. 그리고 대만도 그에 대한 고민이 많을 건데, 근데 대만이 사실상 옵션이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칫 대만이 지금 고립될 위기에 처했고, 대만의 군사력 수준이나 대만의 경제 상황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지금 대만 상황은 좀 많이 위태롭습니다.
트럼프도 명분이 필요하니까 예를 들어 일본은 말을 잘 들어요. 근데 한국이 약간 애매하게 나온 상태면은 두 나라를 한 번에 손보는 단어가 있잖아요. 애치슨 라인 딱 이래버리면서 이거 애치슨 라인만 지키겠다 하는 순간 대만만 터지는 게 아니라 남한까지 위기가 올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셨듯이 중국의 지도자인 시진핑이나 중국 군부로부터 오판을 내리게 하는, 좀 오인을 내리게 하는 그 결정적인 단초를 제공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는 일종의 중국이 구단선을 이으면서 대만을 이미 구단선 안에 포함을 시켜놨다는 듯이 이 애치슨 라인을 어떻게 그을 거냐. 그러니까 그런 애치슨 라인이 아니라 미국이 그러한 방어선, 방어 라인을 어떻게 설정할 것이냐에 따라서 중국 군부나 중국에게는 이걸 또 결국은 전쟁을 일으키게 하는, 오판을 내리게 하는 결정적인 단초로 작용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사실은 이게 뭐 비단 이웃나라인 대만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사실은 만약에 대만과 중국 간의 정말 극단적인 전쟁 상황이 되면요, 사실 미국이 직접적인 군사 지원은 아닐지라도 미국 입장에서도 뭔가 군사적 지원이나 군사적 행동을 보일 건데, 그러니까 뭐냐면 사실은 그 대만이 이제 중국으로부터 중국에 복속이 되면 사실 가장 큰 문제는 한국과 일본이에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도 대부분의 원유나 또는 많은 원자재들을 이 남중국해 유역을 거쳐서 이 해상 수송로를 우리가 활용하고 있거든요. 결국은 해상 수송로가 차단되거나 막힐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 그래서 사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최근에 약간 좀 깜짝 놀랐던 게 이제 미국이 알래스카 LNG 액화천연가스 사업을 주도하면서 한국과 일본에게 러브콜을 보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 얘기를 딱 들으면서 아, 미국은 정말 진짜 무서운 나라구나. 미국은 다양한 시나리오를 놓고서 이런 상황까지도 가정을 한 게 아닐까 그런 생각까지도 들더라고요.
남중국해를 뺏겼을 때 미국산 원유를 쓰고 미국산 가스 쓰면 된다.
최근에요, 지구 온난화 문제부터 짚어봐야 되는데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북극 항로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극 항로가 열리게 되면요, 가장 큰 수혜를 받는 나라는 한국과 일본이에요, 사실. 왜냐하면 남중국해 유역의 수에즈 운하를 통해서 들어오는 해상 수송로를 통해 많은 그런 에너지 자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해상 수송을 이용하고 있는데, 북극해가 열리면 그 해상 수송 기간이라든가 수송비를 절감시킬 수 있고요, 획기적으로 절감시킬 수 있고, 우리로서는 새로운 어떤 해상 물류 유통의 혁명이라는 표현이 나올 정도로 우리는 이 북극해 항로에 대한 부분이 우리나라에게 미치는 어떤 경제적, 안보적 그런 측면은 엄청난데, 이 북극 항로는 이제 쇄빙선이 있어요. 쇄빙선. 그래서 쇄빙선은 깨면서 그 운항하는 배를 말하는데 특수 선박이죠. 이 대형 특수 쇄빙선이 이 디젤 엔진 기반으로 최대 100만 마력까지 내는 디젤 쇄빙선이 있거든요. 근데 이 쇄빙선이 이제 북극 항로를 온전히 다 이제 개방을 하고 북극 항로를 이용하려면 원자로 기반의 대형 특수 쇄빙선이 필요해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소형 원자로 기반의 SMR 기술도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사실은 이 대형 특수 쇄빙선을 미국이 못 만들어요. 우리나라만 만들 수 있어, 사실상.
러시아도 우리나라에서 주문했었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북극 항로를 개척하기 위해서는 지금 왜 그린란드에 대한 저런 부분이 나오냐, 그린란드로부터 시작해서 국제 비난 여론을 그런 걸 다 감수하면서까지 트럼프가 저렇게 하는 이유, 그리고 최근에 이런 지구 온난화에 따른 북극 항로가 열리고 있고, 최근에 알래스카의 LNG, 액화천연가스 그 파이프라인 사업에 이르기까지 이 일련의 과정들이 다 이어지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트럼프 입장에서는 이제 우리 한국과 일본에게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데 사실상 직접적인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고 가장 중요한 파트너로 미국은 우리나라를 염두에 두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사실은 국가적인 큰 틀 안에서 보면 national interest라고 하나의 국익 차원에서 보자면 예를 들어서 방위비 분담금 하나만 놓고 협상 테이블에 오르면 우리는 협상 카드가 별로 없어요. 협상의 여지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방위비 분담금을 놓고 뭐 이런 조선이나 또는 이런 알래스카 LNG 파이프라인 사업이나 기타 등의 이런 모든 것들을 같은 회의 책상에 올려놓고 이 테이블에서 협상을 해야지만 결국은 우리가 대승적으로 양보할 건 양보하되 얻을 건 확실히 얻는. 그러니까 다행인 건 뭐냐면 트럼프는 사실 정치인이기 전에 사업가 출신이었고 사실 엄밀히 얘기하면 대통령은 정치인이거든요. 근데 사실 트럼프는 정치인이라기보다는 사업가의 기질이 더 많이 드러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혹자는 트럼프를 가리켜 협상의 귀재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저는 그래도 그나마 다행스러운 게 이런 국익 차원에서의 큰 틀에서의 협상을 한다고 한다면 트럼프라서 다행이다 저는 생각이 들어요. 왜? 사업가들은요, 무언가 하나를 양보하면, 그러니까 무언가 하나 얻으면 반드시 양보를 해주거든요. 그러니까는 사업가들은 그런 측면에 있어서는 어떻게 보면 대승적으로 우리가 얻을 건 얻고 또 필요한 부분에서 양보할 건 양보한다면 우리에게는 이런 것이 위기라기보단 기회로 더 작용될 소지가 큰데, 근데 제가 우려하는 건 그러려면 이런 국가와 국가가 지도자 간의 어떤 협상력과 그리고 국가 지도자의 어떤 강력한 리더십을 보여줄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지금 현재 top management의 부재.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제일 그게 아쉬운 거예요.
만약에 뭐 그렇다면은 뭐 미국의 조선소를 설치해 주겠다. 그래서 미국 내에서도 생산할 수 있게 만들어 주겠다. 이런 카드를 제시하면서 서로 딜을 하기 되게 좋아질 거 아니에요.
저는 과거에 한미 간의 상호 국방조달협정이라고 하는 RDP MOU를 제가 주장을 많이 했는데 이거 협정 체결을 서둘러야 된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쉽게 얘기하면 한미 간의 방산 FTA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근데 이 한미 RDP MOU를 체결하는데 협상이 좀 난항을 겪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마지막 카드를 꺼내들려고 했던 게 뭐였냐면 미국의 존스 액트였어요. 그러니까는 1940년대 미국은 존스 액트라고 하는 이 법을 발의함으로써 자국 내 취역하는 모든 해군 함정이든 민간 선박이든 자국 내에서 건조하지 않은 선박은 자국 내 해역에 취역을 할 수 없도록 만든 법이에요. 근데 이 존스 액트가 발의되면서 그러니까 이제 WTO나 해외로부터 이거는 무역 장벽에 있어서 불공정 거래 행위라고 유럽이나 많은 나라들이 이 존스 액트에 대해서 비난을 했지만 미국은 강력한 그런 군사력과 경제력을 보유한 나라니까 그런 비난에 대해서도 개의치 않을 정도로, 그러면서 반세기가 넘는 기간 동안에 지금 오늘날의 미 해군력을 완성시키고 미국의 그런 강한 해군력을 만드는 데 있어서 이 존스 액트가 역할이 컸어요. 근데 문제는 미국의 지금 조선소나 미 해군력이 앞으로 중국이 이제 추월할 것이라고 얘기하는 게 이미 추월당했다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존스 액트가 결국은 양면이 있었고 양날의 칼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과거 미국 내 조선 산업이나 군함 시장을 보호하기 위해서 존스 액트를 발의해서 반세기 동안 약 50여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자국 내 이런 조선 산업을 육성하고 엄청난 성장을 이뤘지만 이 존스 액트가 결국은 우물 안의 개구리를 만들면서 미국 내 조선 산업의 생태계 자체를 붕괴시켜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양날의 검으로 돌아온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지금은 미국이 선택지가 없어요. 자, 미국이 자국 내 함정, 민간 함정도 만들고 선박 건조하고 군함도 건조해야 되는데 이제 안 돼. 그러면 이제 협력할 수 있는 국가는 선택지는 세 가지예요. 첫 번째 중국, 두 번째 일본, 세 번째 한국. 근데 중국은 미국이랑 지금 경쟁을 하고 있는데 중국에 의뢰할 리도 만무하고 중국이 만들어줄 리도 만무하죠. 그리고 제가 작년 8월 달에 중국 현지를 다녀왔는데 중국 내에 있는 거의 모든 조선소에서는 민간 수주 선박을 수주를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군함을 미친 듯이 찍어내고 있어요. 네. 근데 미군 군함을 만들어줄 리 만무하죠. 그리고 일본도 지금 안 돼요. 그래서 결국은 선택지는 우리 한국밖에 없더라. 우리 또 한국은 또 되게 이것도 또 아이러니인데 조선업은 아시다시피 10년 주기에 사이클링을 돌잖아요. 근데 지금은 슈퍼 사이클링이잖아요. 역대급. 그러니까 앞으로 <laughs> 이게 정말 요즘에는 제가 깜짝깜짝 놀라는 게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K방산, K조선, 와, 제가 실감이 안 납니다.
아, 덕분에 어떤 좀 의미인지 알 것 같아요. 지금 이게 단순히 하나의 뭐 징후, 전쟁 이런 게 아니라 큰 판이 벌어질 수 있는 상황이다. 우리가 이제 큰 흐름을 이해해야지만 어떤 산업이 돌아갈 거고 어떻게 지금 외교 결과가 나올지를 알 수 있다. 그리고 우리나라도 좋은 카드들을 가지고 있으니까 잘 활용하면 미국과 협상할 때 유리한 고지를 차지할 수 있다. 너무 좋은 말씀 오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예.